몇 시니? 해운대요. 오, 개맛있어 보여요. 야. 아, 졸려. 마지막 짤. 짠. 이렇게 가발을 쓰고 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산 가발인데 되게 퀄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죠? 약간 레드 와인 색깔인데 이 디자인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거는 쉬인에서 샀거든요. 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앞머리만 제가 집에서 썼을 때 조금 길어가지고 잘랐는데 이제 몇 시니? 열한 시네. 딱 나갈 시간 됐네요. 그러면 저는 마저 나갈 준비를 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요. 오, 예. 아, 아, 계단이 너무 많아. 부산 계단이 너무 많아. 밥 먹기 전에 사진을 먼저 찍고 싶은데, 왜냐면 밥 먹으면은 사람이 좀 녹아내리거든요. 아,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이제 사진 찍었으니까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하, 웨이팅이 없길 바라며. 근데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 웨이팅 있을 수도 있어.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아, 바람 진짜 바닷가라 그런가 바람이 겁나게 부네. 내 앞머리는 고정이 될 생각이 없네. 그리고 찬바람을 맞으니까 콧물이 계속 나요. 콧물 좀 그만 났으면 좋겠어. 아, 제가 오늘 가발을 쓴 상태로 하루 종일 잘 다닐 수 있을까?
오, 개맛있어 보인다. 와, 와, 와. 와, 미쳤다. 마더밥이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침 돌아. 와, 해운대다. 와, 해운대다. 이제 다 봤다. 아니, 나는 이렇게 쨍쨍한 날에 보는 바다 별로 안 좋아해요. 해가 좀 약한 날, 흐린 날의 바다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눈부신 상태로 보는 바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바로 해운대 시장 구경하러 갈게요. 근데 지금 배불러서 구경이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적당히 보다가 초밥 포장을 해서 가던가. 그 다음에 어디 가냐? 나 진짜 계획이 없는데. 무계획인데 지금. 아, 네. 지금 어제부터 커피를 못 먹어가지고 나 지금 카페 가고 싶어. 약간 카페인 충전, 음료 충전이 필요한 타이밍이 되긴 했어. 근데 막 테이크아웃 커피를 먹고 싶진 않아요. 그냥 좀 여유롭게 카페에서 좀 있고 싶은데 괜찮은 카페를 찾아놓은 데가 없어서. 내가 찾아놓은 데는 다 왜냐면 지금 자꾸 뭐가 아다리가 안 맞거든. <laughs> 나는 계획을 하면 안 되나 봐. 내가 계획을 세우면 꼭 틀어져요. 그냥 좀 발길 가는 대로 가야 되는 느낌? 그냥 무계획으로 다니고 있어요.
아니야. 유명한 국자. 이렇게 오션뷰입니다. 좋은데 아주 반짝반짝 눈부시고 그냥 뒤집어지는데 멈출 것 없어. 혼자 여행하니까 사진 찍기가 너무 힘들다. 사진 찍으면서 좀 쉬다가 해운대 시장에서 초밥 포장해서 일단 숙소로 한번 들어가서 좀 쉬고 저녁을 어떻게 할지 고민해봐야겠어요. 바다는 실컷 보네. 제가 숙소 와가지고 가발 던져 벗고 카메라 충전도 할 겸 좀 쉬고 있었어요. 해운대에서 도토리 캐리커처? 그것도 그려보고 그다음에 초밥도 해운대 시장에서 제가 작년에 부산에 왔을 때 되게 맛있게 먹었었던 초밥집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부산 왔는데 아예 해산물을 안 먹어보는 거는 조금 아쉽겠다 싶어서 거기 초밥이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거기서 초밥 여섯 피스를 포장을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부산에서 바다가 제대로 보이는 곳에서 제 얼굴이 나오게 찍은 사진이 어제 밤에 어두워서 이게 바다인지 뭔지도 모르겠는 사진밖에 안 찍었더라고요. 아쉽잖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지금 해가 지기 전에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해가 지기 전에 얼른 나가가지고 사진 하나 찍고 오려고 급하게 지금 나가볼 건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바다에서 찍은 사진 남겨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람이 제발 많이 안 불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사진이 이쁘게 안 나온단 말이야. 머리카락 다 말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빨리 사진 찍으러 한번 가볼게요. 인생은 즉흥이지. 그냥 이렇게 즉흥으로 해 지기 전에 바다 배경으로 사진도 좀 남기고 그런 거지. 근데 너무 멀어서 보일까? 어제 찍었던 거기서 찍어볼 건데. 부산에 깔? 까내, 까마귀가 되게 그리고 이렇게 돌리고 각도를 조정하고 상반신을 찍을 건데, 오! 쉣! 여러분, 바람은 위험합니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난 들어가겠어. 한 장은 나왔겠지. 일단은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파도 가까이에서 파도 소리는 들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파도 소리 들으러 갑니다. 와, 바다다 바다야. 와, 신발에 모래 다 들어간다. 와, 바닷물 진짜 차갑겠다. 와, 바다다 바다야. 와, 광안대교다 광안대교. 밤에 볼 때랑 낮에 볼 때랑 또 다르네요. 오늘 날이 좀 흐리네. 내가 좋아하는 날이네. 조금 덜 추웠으면 베스트였을 텐데 말이야. 제가 너무 춥고 여분의 양말이 없기 때문에 발은 담그지 않겠습니다. 얼어 죽, 죽어. 동상 걸려, 동상. 저체온증 올 수도 있어. 이 날씨는 아니야. 약간 멍 때리게 되긴 한다. 바다, 파도멍을 때리게 돼. 그래서 바다가 좋아. 멍 때리기 좋아서. 근데 날씨가 그냥 멍 때릴 날씨가 아니긴 해요. 멍 때리다가 입 돌아갈 날씨긴 해. 아, 원래는 저녁에 혼술바를 가려고 했죠. 너무너무 피곤하고 그닥 술이 땡기는 상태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숙소에서 맛있는 거, 아까 낮에 사온 초밥이랑 맛있는 거 시켜 먹는 게 더 행복할 것 같고 더 만족스러울 것 같아서 먹고 그냥 푹 자는 게 낫지 않을까 배달을 시켰습니다. 약간 감기 기운이 오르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자꾸 기침이 조금씩 나, 나, 나거든요. 아, 졸려. 그래서 내일 아침에도 컨디션이 별로 안 좋으면 약국에서 약 사 먹어야겠어. 이게 바로 연어지. 네, 부산 왔는데 해산물 안 먹으면 그거는 있을 수 없지. 먹고 그냥 편하게 자야겠어. 감기 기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속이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거든요. 여행 와서 아픈 게 제일 서러워. 맛있는 것도 맘껏 못 먹고.
나쁘지 아니해. 연어 초밥. 음, 맞아. 여기 와사비가 안에 안 들어있었다. 와, 진짜 많이 못 먹겠는데? 그냥 연어 초밥만 먹고 끝냈어야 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맛이 있다. 제가 점심을 먹은 게 음, 열두 시 반에 먹었거든요. 아홉 시간이 지났는데 배가 그닥 안 고프다고 느껴지고 속이 울렁울렁하다는 건 내 지금 몸뚱아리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야. 감기든 뭐든. 튤립 닭발을 시켜왔는데 쏙쏙 빠지나 과연? 맛이 없진 않은데 이렇게 막 엄청 물러서 쏙 빠지진 않네요. 아무튼 저는 적당히 먹다가 소화 좀 시키면서 쉬다가 자고 내일 아침에 서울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부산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 분이고 제가 열한 시 땡 하자마자 여기에 안목이라는 국밥 미쉐린 받은 데가 있어서 거기 웨이팅을 캐치테이블로 잡아놨거든요. 지금 열일곱 번째 순서 열두 팀 남았을 때쯤에 슬슬 나가서 가보려고요. 조금 걸어가는 거리가 살짝 있는 편이라 한 열두 팀쯤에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미쉐린 한번 먹어보자. 오늘은 짐도 줄이고 따뜻하게 입으려고 후드 집업을 일 일차 저녁에 입었던 룩에 안에만 니트로 바꿔서 입어줬고요. 아무튼 이따가 한번 열두, 열두 팀 남았을 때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 열일곱 번째거든요. 아니, 벌써 지금 여덟 팀이래. 나 방금 나왔는데 열두 팀 되자마자 일곱 번째야. 세상에, 왜 이렇게 빨리 빠져? 이거 맞아? <laughs> 큰일 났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빨리 빠질 줄은 몰랐지. 조금 빠르게, 살짝 빠르게 가볼게요. 다행히 웨이팅이 빠지기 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번째. 콧물 찔찔 나오고.
저는 지금 해운대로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해운대역에다가 짐 맡겨놓고 이제 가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부산당의 해운대점에 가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진 못 찍겠다. 앞머리 상태가 메롱이라. 하, 뭐 사지?
에그타르트가 좀 맛있을 것 같은데. 무슨 맛일까? 돼지국밥 이렇게. 이 정도만 일단 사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일단은 음료 하나 마시면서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아, 맛은 있네. 아, 힘들다. 죽겠다. 너무너무 힘들다. 제가 왜 부산역이냐면요. 원래 해운대에서 칸다소바도 먹고 그러려고 했는데 제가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나왔는데 숙소에다가 두고 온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숙소를 다시 갔다 와야 하는 상황이 생겨버려서 밥도 못 먹고 그냥 약간 좀 시간을 버리는 짓을 해버려서 낡고 지쳐버린. 에어프라이기 돌려요.